이번 시간에 살펴볼 신차는 지프 신형 컴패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카고 오토쇼에서 공개된 신형 컴패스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험로 돌파 능력과 현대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다양한 첨단 안전 편의 품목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지프 짐 모리슨 부사장은 지프 디엔에이는 물론 향상된 상품성을 갖춘 신형 컴패스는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선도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신형 지프 컴패스는 모델에 따라 지프 액티브 드라이브 또는 액티브 드라이브 로우 네 바퀴 굴림 기능을 탑재합니다. 먼저 지프 액티브 드라이브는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하고 리어 액슬로 엔진의 힘을 백 퍼센트 보내 미끄러운 도로 위에서도 최적의 접지를 제공합니다. 지프 액티브 드라이브를 기반으로 제작된 지프 액티브 드라이브 로우는 극한의 험로에서도 차분한 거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프 액티브 드라이브 및 액티브 드라이브 로우 네 바퀴 굴림 기능에 포함된 지프 셀렉 트레인 시스템은 Auto Snow Sand Mud Rock 모드를 지원합니다. 안전사양은 칠십오 가지나 됩니다. 신규 사양으로는 레이더와 카메라를 사용해 반자율주행 기능을 실현하는 하이웨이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이외 주요 사양으로는 교통표지 인식, 보행자 자전거 비상자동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surround view 카메라, 평행 및 수직 주차 보조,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신규 십 점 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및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신규 십 점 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에는 유커넥트 파이브라고 불리는 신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이 시스템은 구형 대비 다섯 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 스마트폰 블루투스 두 대 동시 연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합니다. 스티어링 휠도 새롭습니다. 조립 품질 역시 우수합니다. 지프 인테리어 디자인을 총괄하는 크리스 벤자민은 신형 컴패스 인테리어는 현대적이면서도 진보적입니다. 또 고급스럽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 일 열 통풍 및 열선, 이 열 열선은 옵션입니다. 익스테리어는 구형을 살짝 다듬는 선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고강도 강철을 사용해 제작된 프레임은 높은 수준의 비틀림 강성을 뽐냅니다. powertrain은 최고 백칠십칠 마력을 내는 직렬 사기통 이 점 사 리터 가솔린 엔진이고 변속기는 육 단 또는 구 단 자동이 맞물립니다. 국내 출시 모델에는 당연히 구 단 자동이 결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신형 컴패스 북미 시장 출시 시점은 올 가을이고 국내에는 이르면 내년 초 출시될 것으로 추측합니다.